안녕하세요. 집코노미TV 허란 기자입니다. 오늘은 신정섭 신한은행 부동산 투자자문센터 팀장님 모시고 금리 인하 시기 내 대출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 대출 금리는 언제 얼마나 내려가는 걸까요?
기준금리가 인하되면은 일반적으로는 바로 직후에 예금금리라든지 대출금리가 낮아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실제적인 구조가 이제 시장금리와 요 가산금리를 합쳐가지고 총 금리가 산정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시장금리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제 그 바뀌는 주기가 있습니다. 변경되는 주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준금리가 인하했다 하더라도 시장금리가 변경되는 주기가 아직 도래하지 않았다면은 금리가 유지가 되게 됩니다. 이 주기가 보통 이제 코픽스 금리를 대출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보통 6개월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길게는 한 6개월 정도까지도 이제 금리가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제 기준금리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 시장금리의 변동 기일이 도래하지 않았다면 기존금리가 유지가 될 겁니다. 기준금리가 유지가 되다가 이 변경 주기가 됐을 때 그때 맞춰진 그때 당시에 이제 시장금리 수준으로 금리가 낮아지는 거기 때문에 기존에 대출을 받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변동 주기에 따라 가지고 내 금리, 내가 대출받은 대출의 금리 변동 주기가 뭐 3개월이다 라고 한다면 최장 3개월 후에 금리가 떨어질 수 있는 거고요. 6개월이라고 한다면 최장 6개월 후에 금리가 떨어질 수 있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6개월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픽스 금리가 대표적이고요. 뭐 3개월 같은 경우에는 뭐 코리보라든지 뭐 시드라든지, 그리고 뭐 금융채 같은 경우에는 뭐 6개월 또는 1년 변동 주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존 대출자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을 감안해가지고 이제 금리가 언제 떨어질지를 한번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신규 대출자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금리 인하가 되고 나서 시장금리가 바로 변경되면 바로 그 조건을 바로 적용을 받게 됩니다. 이를테면은 2월 말에, 3월 말에 이제 기준금리가 만약에 인하가 됐다라고 한다면 그 4월 15일에 코픽스 같은 경우에 매달 15일에 고시가 되거든요. 이제 그 금리는 4월 15일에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코픽스 금리는. 그렇기 때문에 4월 15일 이후에 신규 대출을 받는 게 조금이나마 금리를 아낄 수 있는, 금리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 이후에 그러면 타행으로 옮겨가는 경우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낮아진 기준금리를 적용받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 타행으로 옮기는 이제 대환대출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는 이제 타행에서는 옮기는 은행에서는 신규 대출에 준해서 취급이 되는 거다 보니까 신규랑 같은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 단행되면 타행으로 옮기는 게 좀 더 유리하겠네요.
예. 아무래도 뭐 이제 중도 상환 수라든지 이제 금리적인 조건을 다 비교를 했는데 옮기는 게 명백하게 이제 돈이 적게 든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을 본인의 거래의 이제 불편함을 감안해가지고 그거보다도 더 옮겼을 때 이제 그런 이제 이자적인 측면에서 이득이 크다면 옮기는 게 좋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신용대출, 담보대출 상관없이 모든 금리가 어쨌든 떨어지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떨어지는 폭은 일반적으로 기준금리가 인하되는 폭, 뭐 예금이라든지 대출금리도 그 수준으로 준용된다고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와 별도로 이제 대출 금리를 낮출 수 있는 비법들이 있다고 하던데요.
예. 그렇죠. 예, 이제 저희가 이제 대출금리를 산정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제 그 휘발유를 우리가 만들려면은 원유를 가지고, 원유라는 원재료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뭐 일정 뭐 여러 가지 가공을 해가지고 휘발유를 만드는 것처럼 대출금리도 기본적으로 이제 그 고객들한테 대출을 해주려면은 이제 돈을 빌려와야 되죠. 돈을 꾸어와야 됩니다. 원재료를 가지고 와야 돼요. 이제 그 가지고 오는 그 비용을 저희는 이제 내부 금리라고 하고 있고, 아무래도 좀 금리를 낮추기 위해서는 이렇게 원재료 자체가 좀 저렴한, 바꿔 말씀드리면, 쉽게 말씀드리면 기간이 짧은 대출, 뭐 이를테면은 뭐 신용대출을 하더라도 뭐 3년짜리 하는 것보다는요, 1년짜리를 하게 되면 원재료 내부 금리 자체가 낮기 때문에 금리를 좀 낮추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예상 위험률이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의 좀 이제 연체를 좀 하지 않는 그런 이제 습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또 이제 그 이전 이렇게 대출 금리가 결정이 되고 나면 이제 감면, 이제 정식으로 감면할 수 있는 그런 기준들이 있어요. 이를테면은 뭐 인터넷 뱅킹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예금을 가입한다거나 적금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뭐 공과금 아파트 관리비 자동이체를 한다거나 이런 이제 감면 항목들이 있는데, 이런 감면 항목들을 좀 꼼꼼하게 따져보고, 뭐 감면 항목들이 이제 그 심도 있는 그런 양을 요구하는 게 아니거든요. 뭐 대출 5천만 원 받으려고 하는데 1,000만 원 막 예금해라 뭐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이 정도의 어느 정도 구색만 맞춰준다고 한다면 그 감면 폭이 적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좀 충족을 시킨다고 한다면 이제 금리를 낮게 받을 수 있는데 도움이 되죠.
주거래 은행에서는 환율 우대만 받아라.
예, 예,
대출 받으면 호갱이다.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맞는 얘기인가요?
이거는 좀 제가 말씀드리기 약간 좀 이제 <laughs> 부담이 되는 부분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그 대출에 대한, 신규 대출에 대한 그런 이제 영업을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에 처한 은행이라고 한다면, 이제 다른 은행에서 이제 우리 은행으로 돈을 좀 끌어오는 이런 이제 조금 이제 그 목적이 큰 상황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거래 실적이 적더라도 낮은 금리를 처음에 제공하면서 좀 이제 대출을 옮겨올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아요.
금리가 어떤지를 이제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이거를 다 동네 은행을 방문을 해서 가는 게 더 낮은 금리를 얘기 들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비교할 수 있는 사이트를 가서 보는 게 맞는 건지.
예. 예, 요거는 이제 은행연합회 홈페이지 보시면 기본적인 금리, 아까 말씀드린 감면을 최대한 적용했을 때 얼마까지 감면되는지 이런 조건들을 이제 은행별로 보기 쉽게 이제 공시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은행연합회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을 받으시는 게 가장 편리하실 겁니다.
근데 팀장님 좀 전에 말씀하셨지만 그 네고가 가능한 부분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준표에 있는 금리보다도 더 낮게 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감면 항목을 적용을 시키면 더 이제 낮춰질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이자를 낮출 수 있는 시기라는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여기 이제 그 이자를 낮출 수 있는 시기, 그러니까 대출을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대출을 옮기는 은행에서 언제 대출을 받느냐라는 이제 부분이 좀 이제 그 관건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뭐 금리가 떨어진 이후에 받는 게 유리하겠죠.
지금은
아무래도 지금 이제 대출을 새로 이제 이걸 이제 대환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다른 은행에 새로 받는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새로 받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기존에 있는 대출을 갚고서 다른 은행으로 옮길 때, 기존에 은행에 있는 대출을 이제 갚을 때 이제 중도 상환 수수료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중도 상환 수수료가 최대한 적게 나오는 시점, 안 나오는 시점이 가장 좋고요. 나온다고 한다면 가장 적게 나오는 시점, 내가 새로 대출을 옮김으로써 이제 아낄 수 있는 그 이자를 비교해가지고 이게 더 크다면 이제 옮겨야 되죠. 보통 일반적으로 대출 만기로부터 1개월 전 시점, 그러니까 12월에 대출 만기다, 12월 말이라 대출 만기다 라고 한다면 11월 말부터는 한 달 1개월 전부터는 중도 상환 수수료가 안 나옵니다. 그때 맞춰서 옮기는 게 가장 좋죠.
금리 인하 직후에 만기 1개월 전인 분들은 다른 은행으로 갈아타시는 게 좋겠네요.
예. 뭐 그걸 한번 검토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예.
네. 대출을 잘 받는 전략도 있나요?
예. 대출을 잘 받는 전략이요. 잘 받는 전략이라고 한다면은 뭐 최근 들어서는 한도를 많이 받는 거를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이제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계속 줄이고 있는 그런 정책들을 계속 펼치고 있기 때문에 뭐 한도가 많이 이제 받는 것도 잘 받는 거고, 또 금리를 낮게 받는 것들, 수수료를 싸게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전반적으로 대출을 잘 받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금리적인 부분을 이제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간을 좀 짧게, 그리고 이제 은행에서 이제 규정하고 있는 그런 감면 항목들을 잘 충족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충족을 시킴으로써 조금 이제 금리를 낮게 받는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음.
또 은행마다 요즘 들어서 이제 그 대출과 관련된 이제 캠페인을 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음.
물론 요즘 이제 정부에서 이제 가계부채가 계속 늘고 있고 뭐 1600조까지 늘어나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은행에서도 좀 자제를 하는 분위기입니다. 대출과 관련된 캠페인은 이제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좀 줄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좀 이제 그 뭐 은행마다 이제 그 사업 계획이 있습니다. 뭐 올해는 뭐 수신이다, 올해는 뭐 펀드다, 올해는 대출이다, 이런 사업 이제 계획들이 있는데, 만약에 이제 뭐 이제 대출의 외형을 좀 늘리는 쪽으로 목표를 잡고 있는 은행이 있고, 그때 마침 또 캠페인을 하고 있다면 그 은행의 그 대출 조건을 좀 관심을 가지고 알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그 대출 상담사라는 전문 직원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들은 보험사부터 은행까지 상품들을 다 비교해 주시는데 그런 걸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대출 상담사분들은 정말 대출을 전문적으로 이제 취급하는 것이 주된 일인 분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은행이 어떤 캠페인을 하고 어떤 은행이 이제 그 금리가 가장 싸고 한도가 많이 나오는지를 가장 잘 알고 있는 분들 중에 이제 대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출 상담사를 뭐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물론 이제 대출 상담사를 활용하게 되면은 이제 비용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데, 그런 비용들은 이제 고객이 부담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은행에서 부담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방법도 이제 은행 간의 대출 조건을 비교하는 데 있어서 좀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대출 상담에 대한 수수료는 이제 은행이 부담하고요.
네. 네.
예, 이제 별도로 고객이 부담하지 않습니다. 예.
아, 네. 그 대출 상담사라는 분들은 은행 소속은 아니신 거잖아요.
예, 아무래도 이제 은행에서는 이제 대출 업무가 이제 주된 이제 고유 업무 중에 한 가지인데, 아무래도 직원들이 좀 이제 창구에서 좀 일을 하고 좀 외부 영업을 좀 나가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런 분들을 이제 도와주는, 대출을 좀 이제 어떻게 보면 마케팅을 일선에서 해주는 그런 직종에 있은 사람, 직원 이제 있은 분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접 은행 직원들은 아니고 은행이 일종의 이제 고용을 한 직종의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아무래도 대출만 전문적으로 이제 상담을 하는데, 뭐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은행 직원이 아니다 보니까 뭐 이제 A은행에서 소속이 되어 계약되었다가 또 B은행으로 옮겨가거나, 이렇게 은행에 이를테면은 이제 그 대출 조건이 좋은 은행으로 아무래도 좀 이직이 좀 활발하게 일어나는 이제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